안녕하십니까. 착한중고차 박부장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넣으실 때 보험을 가장 저렴하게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자동차 보험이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두 종류가 있습니다. 내가 좀 편하고 그 대신에 편한 대신에 비용이 조금 비싸겠죠. 그 다음에 하나가 내가 좀 모든 걸 다 해야 되니까 내가 조금 약간 불편합니다. 불편한데 이제 가격이 가장 저렴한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제 다이렉트로 하고, 내가 조금 편한 거는 뭐 아는 지인분들한테 얘기해서 차 넘버 불러주고 뭐 그분이 다 알아서 이제 보험금 얼마다 어디로 이어라 하면 그때부터 보험이 되는, 뭐 지인을 통해서 하시거나 하시는 게 가장 비싸겠죠. 근데 편하지 않습니까? 자동차 보험료라는 거는 일단은 본인의 운전 경력이라든지 보험 이력이라든지 차종에 따라서 종합보험을 넣었을 때 어느 정도 금액이 정해집니다. 정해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대리점이 붙으면 대리점 수수료, 그 다음에 또 대리점에서 또 영업사원이 붙으면 영업사원 수수료. 그래서 가장 보험회사에서 책정하는 기본 가격이 다이렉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자꾸 낑기면 낑길수록 보험료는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다이렉트로 넣고 싶으시다 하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가장 저렴하게 넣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다이렉트라고 하면서 그런 다이렉트가 있습니다. 전화를 해서 하는 다이렉트가 있거든요. 박 부장이 금방도 말씀드렸다시피 중간에 누구도 사람이 낑기면 그 비용이 추가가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화로 해서 하는 다이렉트는 실제 정확한 다이렉트는 아닙니다. 그냥 다이렉트라고 하는 건데 결론적으로 전화 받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보험 영업 사원보다는 다이렉트가 맞지만 순수한 다이렉트는 아닙니다. 정확한 다이렉트는 우리가 핸드폰이나 인터넷 사이트 들어가서 본인이 본인 인증하고 먼저 본인이 그 차량 번호라든지 차를 정한 다음에 자차, 그 다음에 대인 대물 금액을 갖다가 직접 정하시는 게 정확한 순수 다이렉트입니다. 요거는 이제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하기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핸드폰이라든지 컴퓨터로 하실 때 만일에 주변에 계신 본인 말고 본인 주변에 조금 고령이신 분들이 이런 핸드폰이나 인터넷에 조금 미숙하다 하시면 대신 해드리면 됩니다. 대신 해드리면 되는데 대신할 때는 이게 인터넷 보험은 본인 확인을 꼭 거쳐야 됩니다. 본인 확인을 꼭 거쳐야 되는데 이제 그분 핸드폰으로 하는 게 가장 편하겠죠. 근데 만일에 그분 핸드폰으로 못하고 내 핸드폰으로 해야 된다. 요거 이제 제가 팁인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본인 확인을 문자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문자 확인을 하시면 내 핸드폰으로 하더라도 문자 전화번호를 갖다가 그 당사자 분 걸 넣으시면 문자 메시지가 그분 핸드폰으로 문자가 옵니다. 그러면 그 문자에 온 인증번호를 내 핸드폰에서 내가 넣으면 이 핸드폰이 본인이라고 인식을 합니다. 다이렉트 보험 인터넷 사이트에서. 그러면 이제 내 핸드폰 가지고 뭐 연세 좀 있으신 분 다른 분 걸 대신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이렉트가 많은데 제가 쓰는 거는 삼성 다이렉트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다이렉트라도 가격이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비교를 한 가지 정도는 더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를 더 할 것 같으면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동부화재 다이렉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인터넷상에서 다이렉트 보험을 가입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핸드폰으로 해도 되고
인터넷으로 해도 됩니다. 자, 삼성화재 다이렉트 보험을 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자, 여기다가 성함 적으시고 주민등록번호, 그 다음에 뒷번호 적으실 때는 마우스로 누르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자판으로 치시면 안 되고 뒷자리는 요걸로 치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보험료 계산하기를 누르면 이제 본인 확인을 하는 화면으로 넘어오거든요. 본인 확인을 하는 방법은 잠시만요. 본인 확인을 하는 방법은 휴대폰 인증이 있고, 휴대폰 인증이 이제 문자 인증입니다. 요게 가장 쉬운 방법이죠. 휴대폰 인증이. 그 다음에 이제 뭐 공인인증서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공인인증서를 하시면 되고, 휴대폰도 만일에 그 공인인증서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 인증을 누르시면 카톡으로 인증이 옵니다. 그럼 확인을 누르시면 카톡 인증되는 거예요. 가장 쉬운 게 휴대폰 인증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르신분 보험료를 내 핸드폰으로 확인시켜 줄 때, 그분 어르신 전화번호 넣으시면 문자가 오거든요. 그러면 그 문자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박부장 전화번호 SK텔레콤이거든요. 9345 9345입니다. 전체 동의를 누르시고 인증번호 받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문자로 이렇게 전송이 오거든요. 그러면 지금 전송 온 문자 937620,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문자가 맞으면, 자, 여기서 그냥 무조건 그냥 새로운 자동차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뭐 가족분한테 인수를 받으시더라도 그냥 새로운 자동차 구매로 하시면 됩니다. 자, 본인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새로운 자동차 구매한 다음에, 아, 잠시만요. 예. 자동차 번호를 알고 차대 번호하고 막 여러 가지가 있죠. 차량을 확인하는 방법이. 그냥 자동차 번호를 누르십시오. 차대 번호 길고 또 틀릴 수도 있으니까 자동차 번호는 아실 거 아닙니까? 차를 구매하실 때. 자, 제가 차량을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를 넣으시고 이 보험기간을 밑에 있죠. 보험기간을 그냥 누르시면 1년으로 자동 계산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1년으로 하는 게 가장 싸거든요. 예, 일단은 1년으로 해서 그냥 아무것도 손 안 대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넘어가면 여기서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기다려 주시면 자동으로 차남바에 대해서 차량을 지금 검색을 하고 있죠. 예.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트럭을 넣었거든요. 예, 기아 1톤에, 예, 지금 초장축하고 GL. 보통 이렇게 등급을 차남바만 넣으면 자기가 알아서 검색을 합니다. 등록된 차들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오시면 이제 세부 항목에 가서 보시면 뭐 에어백 싱글인가 듀얼인가 뭐 이런 부분이 조금 막히는데, 여기까지 왔으면 사실 막힐 필요는 없고 그냥 의미 없습니다. 예. 이건 나중에 자동차 그 가표를 정할 때, 자차 가표를 정할 때 하는 건데, 요 뭐 몇십만 원 차이는 별 의미 없거든요. 높은 거 하셔도 되고 낮은 거 하셔도 됩니다. 뭐 보험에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자, 다음 누르시고, 자, 이제 혼자 하신다. 여기 보시면 1인 있죠. 이건 자기 혼자 운전하는 거고, 만일에 부부가 같이 하신다. 그럼 부부 체크하시면 배우자에 대한 생년월일을 넣는 게 있습니다. 배우자. 이걸 왜 넣냐고 하면 두 분 중에서 나이대가 어리신 분 기준으로 보험이 돼야 되기 때문에 배우자의 생년월일을 넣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부모님 앞으로 해가 자녀가 탄다. 자녀가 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가족에서 형제 자매는 제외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있죠. 그 다음에 이 가족 중에서 형제 자매를 제외한 가족 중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분, 아까도 말했듯이 부부와 똑같죠. 가장 나이가 어린 분 기준으로 보험료를 책정하기 때문에. 근데 운전을 안 하실 분인데 굳이 나이가 어리신 분들을 뭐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보험료가 높아지거든요. 운전을 안 하실 것 같으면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물차 같은 경우에 누구나 운전이라고 아시죠? 요거는 이제 화물차 같은 거는 뭐 누가 탈지 모르니까 요런 거는 이제 만 29세, 만 26세, 만 40세 이렇게 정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그 생년월일을 계산하셔가지고 넣으시면 됩니다. 자, 1인으로 만일에 했을 때 그냥 넘어가시면 되거든요. 다음으로. 자, 화물차 같은 경우에 막 수화물 운송, 막 화물 운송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거 체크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출퇴근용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뭐 노란 남바 같은 경우에는 출퇴근용으로 체크를 하면 안 되겠죠. 예, 출퇴근용으로 체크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그 자동차 앞 번호판하고 계기판을 찍는 건데, 운행거리가 연에 5,000km 이하 하신 분들은 이 보험기간이 지나고 나면 19.6% 예, 보험료 추가 할인으로 해가지고 최대 7에서 10%를 머니백으로 돌려줍니다. 계약기간 끝나면 7에서 10%. 연에 3,000에서 5,000km를 안 탔을 때. 예, 그러면 만일 이걸 가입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앞 번호판 노게 찍으시고 키로수, 지금 현재 계기판 키로수 사진 찍어가지고 넣으시면 되는데, 이게 좀 번거롭다 하시면 미리 가입하시고 한 달인가 일주일 안쪽에 보험사에 직접 전화하셔가지고 추가로 신청하셔도 되거든요. 이거는 어차피 처음에 보험료를 할인받는 그런 건 아닙니다. 보험료가 끝났을 때 할인받는 상품이니까 넘어가셔도 되고, 뭐 한 일주일 안에 전화로 하셔서 전화로 처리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여기 넘어오시게 되면 자동차 보험을 다른 차들이 몇 개 있지 않습니까? 만일에. 그러면 그 보험하고 날짜를 맞춰줍니다. 예, 날짜를 맞추게 되면 지금 이 차 다른 날과 맞추면 69일짜리인데, 요렇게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고, 그냥 이 차 한 개만 개별로 상관없이 나는 1년을 넣고 싶다 하시면 별도로 가입 이렇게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제 여기서 뭐 이런 거는 X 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이 자기들이 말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보험사원을 통했을 때 110이 나온다. 근데 이거 뭐 확인된 바는 없고, 예, 뭐 110이 나오고 뭐 약 20% 정도 할인해 준 거다. 예. 그 다음에 마일리지 특약, 아까 연에 5,000km 안 탔을 때 보험 끝났을 때 최대 86,000원을 환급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뭐 이것도 나중에 가서 하는 거니까. 근데 이게 뭐 진짜 20% 해갖고 한 20만원 정도 싸졌는지는 모르겠는데, 보험 영업사원들 제가 주변에서 보면 기준으로 한 100만원짜리 넣어봐야 영업사원 보험료 그 수당이 10만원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 20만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가 말로는 뭐 보험 영업사원한테 하는 것보다 21만원이 싸서 88만 8천원이 넣어줄게. 예? 자, 여기서 이제 조정을 조금 할 수 있습니다. 요걸 조정하시는 게 좋은데, 대물 있지 않습니까?
자, 대물이 남차를 박았을 때 그 차 부서진 거, 벽을 박았든지 물건을 물어주는 게 2억인데 2억이 38만, 39만원 돈이죠. 근데 5억으로 가봐야 7,900원 밖에 안 비싸거든요. 2억하고 5억하고 봤을 때 10억으로 가면 2만원 올라가는, 23,000원 올라가니까 좀 큰데 이 7,900원 같으면 대물을 2억 말고 5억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예, 7,900원 더 주고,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면 여기서 7,900원 올라가거든요. 자, 그러면 대물을 5억, 이거는 왜냐하면 우리가 저 슈퍼카 같은 거 박으면 5억 나오거든요. 2억 넣어놨다가 한 7, 8천원 아끼려다가 매덕 날아가는 수가 있습니다. 보험 처리 안 되는 거는 본인이 부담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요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자차입니다. 밑에 자기 차량 손해. 난 자차를 넣기 싫다 하면 요걸 누르셔가지고 85,730원 누르셔가지고 미가입으로 누르시면 85,730원이 내려갑니다. 빠지겠죠? 예. 그냥 바로 넣으시면 종합보험이라는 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아까 제가 말한 대물 2억에서 5억으로 바꾸는 이거는 몇천 원짜리니까 하시라는 거고, 예. 그 다음에 자차를 넣기 싫다고 하면 85,000원이 줄어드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옛날에 말하는 <clears throat> 책임보험이라는 거 있죠. 책임보험. 자, 대인원은 법으로 넣어야 되는 겁니다. 대인원. 이거는 안 넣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이거는 뭐 1년 이하의 징역, 예, 이거 무보험차가 벌금이 나오는 거죠. 이건 무조건 넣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손댈 수 없고, 자, 책임보험만 넣고 싶다면 지금 22만 8,280원 있죠. 대인배상 무한. 이걸 갖다가 없애면 22만 8,000원이 보험료에서 빠집니다. 그러면 지금 88만원에서 한 60 몇만 원 돈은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게 우리가 옛날에 얘기하는 책임보험만 넣은 차량입니다. 예, 뭐 굳이 뭐 저는 뭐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고요. 일단은 그 다음에 이게 대인은 22만 8천에서 무한으로, 그러니까 관광버스에 뭐 40명, 50명 타고 있어도 보험 처리가 된다는 거죠. 예. 요까지 하신, 이거 긴급 출동 애니카, 긴급 출동 빼실 것 같으면 하면 되는데, 뭐 이거 2만원이니까 1년에 5번인가 되죠. 그러니까 놔두고. 자, 요까지 왔으면 그냥 다음을 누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결제하실 때, 본인 카드밖에 안 됩니다. 카드는. 다른 분 카드로 하는 거는 있는데, 이게 이제 피보험자 변경해서 보험료 지금 뭐 하는 거 있는데, 그건 귀찮으니까, 아니, 설명이 조금 더 기니까 그냥 짧게 끝내겠습니다. 본인 카드로 하실 때 본인 카드밖에 안 된다. 근데 제3자 카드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그건 처음에 피보험자부터 바꿔야 되니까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마일리지 특약에 사진을 등록해 주세요. 지금 안 할 거면 나중에 한 일주일 안에 해도 되거든요. 아니요. 아, 여기 보시면 정확하게 15일 이내라고 돼가 있네요. 지금 번거로우니까 안 해도 됩니다. 아니요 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셔가지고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회원가입을 해놨으니까 회원정보 불러오기만 하면 쭉 다 나오거든요. 예, 다 나오는데 뭐 없으신 분들은 적으셔야 되겠죠. 예. 메일로 받는 걸로 해가지고, 자, 이제 요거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명의 이전, 자동차 소유자 정보 아까 매매 요거 체크 처음에 하라는 거 요거 한번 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돼요. 요 다음에 이제 결제 부분이거든요. 요거는 청약서 확인 누르고 뭐 확인, 보험약관 확인, 그 다음에 확인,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카드로 하실 때는 카드 종류 넣으시고, 예, 카드 번호 넣으시고 할부 정하시고 카드에 있는 연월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계좌번호 넣는 거는 마일리지 특약 아까 우리 한 거 있죠. 돈 돌려받을 때 8만 몇천 원, 그걸 나중에 돌려받을 때 사용하는 건데 본인 계좌로 해서 본인 거밖에 안 되겠죠. 지금 이렇게 미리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카드가 없고 계좌이체를 하고 싶다. 실시간 계좌 연동은 실시간 계좌이체고요. 무통장 입금은 계좌번호를 줍니다. 며칠 안에 하루 만에 넣어야 될 겁니다 아마. 계좌이체는 뭐 하여튼 그날 바로 넣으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최초 보험료 입금 가능 은행은 뭐 국민하고 신한은행이 있는데 이거 뭐 본인 거 아니시더라 하더라도 뭐 수수료 몇백 원 들어가면 되니까 무통장 입금 계좌이체 하실 분들은 무통장 입금 하시면 됩니다. 예. 근데 요 다이렉트도 여러 가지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하나만 이렇게 조회해 보는 거는 뭐 추천드리지는 않고, 제가 이제 하나 더 보는 게 동부화재, 예. DB 손해보험 들어가시면 방식은 똑같습니다. 예. 아까 똑같은 조건으로 제 대물을 갖다가 5억으로 올렸지 않습니까? 요것도 대물을 5억으로 옮겨가지고 보험료 조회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가지고 삼성은 89만 6,160원인데 만일에 동부가 단돈 만원이라도 싸다 하면 이 서비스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원이라도 싼 거 두 개 정도 체크해 가시고 하시면 자동차 보험료를 가장 싸게 넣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보다 자동차 보험을 싸게 넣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지금 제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번거로워서 그냥 아시는 분한테 했던 분들한테는 요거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야 본인이 하기 좀 힘드신다 싶으신 분들은 아까 제가 문자 그 번호를 대신 받는 방법 알려드렸죠. 예, 그렇게 본인 확인 대신 하셔가지고 조금 젊으신 분들한테 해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아까 요 삼성에서 얘기한 거는 뭐 110만 원인데 뭐 다이렉트면 저거들 말로는 한 2만 원 정도 싸게 해준다는데 제가 볼 때는 그까지는 장담을 못 하겠고 하여튼 최소 10%는 싼 것 같아요. 10% 이상은.
일반 보험 설계사한테 보험을 넣는 것보다. 예. 그러니까 자동차 보험 넣으실 분들은 예, 요 영상 보시고 예, 요렇게 따라 하시면 자동차 다이렉트 보험, 가장 다이렉트 보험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객만 생각하는 착한 중고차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만 생각하는 착한 중고차 박부장이었습니다.